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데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거두고 싶은 것이 우리들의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렇다면은 부처님 당시에도 그런 생각들이 있었을 거예요. 어느 분한테 보시를 하는 것이 가장 큰 공덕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없었을 리는 없지요. 그랬을 때 부처님의 제자 가운데 최상의 보시 공덕을 주는 분에서 보시받는 가치가 있는 최상의 인, 보시받을 가치가 있는 최상의 님, 보시제일, 탁발제일 이렇게 불리었던 출가 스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냐? 우리가 금강경의 주인공으로서 잘 알고 있는 수보리 존자입니다. 쑤부띠, 그죠? 수보리 존자입니다. 그래서 수보리 존자는 평화로운 님, 다툼이 없는 님, 평화롭게 사는 님 가운데 으뜸이다. 이거하고 보시받을 가치가 있는데 가장 으뜸이다. 해서 부처님 이후에 제자들을 무엇제일, 무엇제일 이렇게 해서 했을 때 이제 그 두 가지 범주에 드는 분이 바로 이 수보리 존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수보리 장로 같은 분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똑같이 관계를 해도 최상의 복을 받는 사람. 그렇다면은 말을 바꾸면은 우리 또한 수보리 장로와 같은 이런 분이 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현실을 사는 사람으로 수보리 존자와 같이 살아야 된다. 그럼 수보리 존자가 했던 수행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자애명상입니다. 나에 대한 사랑을 온 세상으로 확산시켜서 온 세상과 더불어서 사이좋게 지내는, 좋게 지내는 사랑의 마음으로서 하나인 바로 이러한 수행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수보리 존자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금강경 공부를 하면서 말씀도 드렸지만은 또 새로운 면도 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직접 제자들. 그래서 부처님의 제자들을 존자 또는 장로라 그러지요. 원래 이 장로라는 <laughs> 말이 우리 불교에서 쓰던 말입니다. 지금은 장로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 쓰고 있는데. 그래서 이 장로들의 오도송이죠. 또는 깨달음에 이르게 된 계기, 그리고 이 장로들을 그분들을 대표할 수 있는 시다 해가지고 그러한 장로들께서 지은 시를 모아놓은 책이 있습니다. 그것이 테라가타 해가지고 장로들의 게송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테라가타. 그래서 이 테라가타는 260분의 장로들이 나오고, 그리고 21장에 거쳐서 1291수의 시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시를 편찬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한번 보겠어요. 그죠? 누구를 1번으로 내세울 건가? 이거 가지고 아마 <laughs> 굉장히 머리 깨나 썩혔을 거예요. 왜냐? 1번으로 내세우는 분이 사실은 모든 것을 상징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경전을 볼 때도 그렇고 딴 책을 볼 때도 그렇습니다. 제일 처음을 보고 제일 마지막을 우선 봅니다. 뭐냐? 제일 처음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죠? 옛날 같으면은 서문의 내용이 다 요약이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 맨 마지막은 이상은 이것이 우리들의 결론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겠지요. 그러면은 이 1291수 260분 장로들의 시 가운데 1번을 차지하고 있는 게 누굴까요? 그죠? 이건 물을 필요가 없죠. 오늘 제가 <laughs> 수보리 존자로서 이야기를 시작했으니까 바로 쑤부띠입니다. 수보리 존자의 게송이 1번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가섭이 부처님의 법통을 이었다 이렇게 말하니까 가섭이 그럼 1번이 돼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제 종파의 주장일 뿐입니다. 수보리 존자의 게송은 이렇습니다. 나의 초암은 지붕이 이어졌고 바람이 들이치지 않으니 쾌적하다. 하늘이시여 비를 내리려거든 비를 내리소서.
나의 마음은 잘 집중되어서 해탈이 되었고 언제나 자, 비, 희, 사, 사 범주로서 정진한다. 하늘이여 비를 내리려거든 비를 내리소서. 이것이 첫 번째 게송입니다. 여기에는 그냥 간단한 또 연기설화가 있어요. 이러는 보시를 하면은 최상의 공덕을 받는다. 이런 수보리 존자가 우리 땅에 오신다. 이런 말을 들은 빔비사라 왕이 어느 날 얘기를 했다 그래요. 딴 데에서 가다가 수보리 장로를 만나서 이야기했다 그래요. 우리 땅에 오시면은, 제 땅에 오시면은 꼭 연락을 주십시오. 집을 하나 바람을 피할 집을 지어드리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 수보리 장로가 이렇게 라자가로 왔어요. 왔는데 이거를 왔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이 빔비사라 왕이 깜빡 잊은 거예요. 옛날 약속을. 그랬더니만은 그 천신들이 조금 화가 났다 그래요. 아니, 저 왕이 우리 수보리 장로하고 지킨 약속을 까먹었단 말이야? 잊어먹었네? 저 안 되겠네? 이래가지고 갑자기 비를 안 내렸다 그래요. 그래서 온 천지에 라자가의 왕사성이죠. 가뭄이 들었습니다. 가뭄이 들어가지고 왕도 이거 큰일 났다. 걱정이다. 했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는데 아차 하고 생각이 났어요. 수보리 장로와의 약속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수보리 장로께서 지금 어디 계시냐? 거기 우리 성에 와 계신데요. 그래. 놀래가지고 쫓아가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서 초막을 하나 지어드렸다 그럽니다. 지붕을 잘 이어가지고 초막을 지어드리고, 아유 죄송합니다. 약속을 어겼습니다. 하고서는 이제 음식도 공양을 올리고 그랬어요. 그랬더니만은 천신들이 좀 화가 풀어졌는지 비를 살살살살 내리기 시작을 했다. 이런 썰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근데 그냥 이제 지나가는 얘기로 들으시면 됩니다. 그것은. 왜 이 1번 게송으로 수보리 존자를 선택을 했을까 했을 때 첫 번째는 수보리 장로, 수보리 존자의가 차지하는 위치 때문입니다. 아까 말한 대로 보시받을 가치가 있는 최상인입니다. 그리고 평화를 주는 최상인입니다. 그분이 수행을 하신 수행이 자애명상이다. 그죠? 더불어 사랑하자. 더불어 같이 한 몸으로서 아끼자. 서로 보호하자. 좋은 관계를 가지자. 그래서 자애명상입니다.
자애라고 말하는 것은 맺다 해가지고 한자로 자라고 번역하죠. 이것은 사랑의 외면적인 표현입니다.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내면의 사랑, 이것을 비, 까루나라 그럽니다. 그것은 연민, 항상 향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관계로서 구체화되는 것, 이것을 자애라 그럽니다. 이 자애에서 1번, 이것이 이 1번이신 분이 바로 이 쑤부띠, 수보리 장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수행을 하고 공부를 하고 이 모든 게 무엇을 위한 겁니까? 고가 없이 삶을, 고가 없는 삶을 위함입니다. 즐겁게 살자, 행복하게 살자, 걸림없이 살자거든요. 그래서 걸림없는 님, 평화로운 님, 무쟁, 무쟁제일, 다툼없는 님, 평화로운 님 가운데 으뜸, 보시받을 가치가 있는 분한테 으뜸 해서 수보리 장로를 1번으로 내세웠습니다. 두 번째는 그 내용입니다. 나의 초암, 풀로 지은 집이지만은 지붕이 잘 이어졌다. 그리고 벽을 세웠다. 바람이 들이치지 않는다. 그래서 쾌적하다. 그겁니다. 이 초암은 뭐예요? 풀로 지은 어설프지만은 그렇게 단단하지는 않지만은 어설픈 집이 뭐예요? 바로 내 집입니다. 나입니다. 나. 이 몸입니다. 그리고 이 몸을 지키는 내 마음입니다. 그죠? 나의 마음이 외부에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지붕이 잘 이어졌다. 비가 새지 않죠. 벽이 잘 들어섰으니까 바람이 들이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쾌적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이여 비를 내리거든 비를 내리소서. 바람이 불건 비가 내리건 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바깥의 자극에 내가 조건 반사적으로 따라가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나는 중심을 잡고 어떠한 환경에서도 가장 훌륭한 삶을 살아나갑니다. 평안한 삶을 살아나갑니다. 번뇌가 없는 삶을 살아나갑니다. 쾌적한 삶을 살아나갑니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나의 마음, 쾌적한 나의 마음은 언제나 집중되어 있다. 이거죠. 밥을 먹을 때에는 밥을 먹습니다. 대화를 할 때에는 대화를 합니다.
이것 하면서 저것 하는 이게 아니고 항상 흔들림 없는 지금 이 자리에서의 제일 훌륭한 일을 찾아 나갑니다. 그리하여서 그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탈되었다 이거죠. 묶여있지 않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용맹정진한다. 사범주, 자비희사. 항상 남과의 좋은 관계를 맺습니다. 자, 맺답니다. 그 다음에 비, 항상 남과 더불어 향하고 있습니다. 남을 향하여서 하나 된 마음입니다. 비, 바로 관세음의 마음이죠. 그 다음에 희, 항상 즐거움으로 삽니다. 항상 평안함 속에서의 즐거움으로 삽니다. 나의 즐거움, 남의 즐거움, 더불어 즐거움, 이렇게 삽니다. 그리고 사, 항상 사라 그래서 버릴 사자를 쓰니까 내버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이것은 모든 번뇌가 잘못된 것이 버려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항상 흔들림 없는 하나의 마음, 심일경성, 평등한 마음으로 삽니다. 이렇게 사니까 하늘이요, 비를 내리려거든 비를 내리소서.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환경에 이끌려 나는 괴롭지 않습니다. 이런 내용 때문에 장로계의 제1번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야 될 모습, 바로 이런 겁니다. 내가 깨달아서 세상을 어떻게 하겠다. 세상에 모르는 무슨 이치를 알아가지고 내가 세상을 지배하겠다. 그것 때문에 수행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남들보다 우위에 서기 위해서 수행하는 게 아닙니다. 흔들림 없이 언제나 행복한 삶, 어디에서도 행복할 수 있는 삶, 어디에서도 걸림없는 삶, 어디에서도 즐거울 수 있는 삶, 어디에서도 흔들림이 없는 삶을 위해서 우리는 수행을 하고 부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만나는 모든 일에서 항상 보시받을 님 가운데 으뜸, 그죠? 나에게 오는 모든 것이 10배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보시받을 님 가운데 으뜸인 바로 수보리 존자와도 같은, 수보리 장로와도 같은 삶, 그러한 삶, 그것이 바로 모델이다 해가지고 장로들의 게송에서 제1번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보리 장로는 원래 아나카 빈디카의 동생이었죠. 그죠? 그러면 아나타 빈디카가 누구냐? 바로 기수 급고독원입니다. 바로 장사를 해서 상업으로서 어마어마한 부를 갖춘 사람입니다. 이분이 부처님을 뵙고, 부처님 초기예요. 그래서 아, 이분의 가르침이, 이분의 진리가 세상을 평안하게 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분을 위한 수행터를 마련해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어디가 좋을까? 자기 집에 가서, 자기 고향에 가서 찾았습니다. 찾아보니까는 제타라는 왕자의 숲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왕자한테 가서 이 숲 파세요 그랬어요. 이건 왕자가 얼마나 기분 나쁩니까? 당신이 우리나라 최고의 갑부라 그래도 나보고 내 땅을 팔라니. 그래서 완곡하게 거절을 했죠. 금으로 까는 만큼 내가 땅을 팔게요. 아, 다음날 보니까 정말로 금으로 까는 거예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왜 그러냐 하니까 부처님을 모실 숲이 필요하다. 그래서 <laughs> 아이고, 그렇다면 나도 같이 합시다. 그래서 그것이 기수급고독원이죠. 그죠? 급고독 장자와 기수, 제따 떼자의 숲이다. 이렇게 되는 이런 겁니다. 그러한 기수급고독 장자, 아나타 빈디카의 동생입니다. 형님하고 같이 부처님을 본 다음에 형님인 아나타 빈디카는 이런 숲을 마련해서 집을 지었고 동생은 거기로 출가를 한 겁니다. 부잣집 아들, 요즘식으로 말해서 금수저죠. 황금수저가 <laughs> 출가를 해서 뭘 했습니까? 더불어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의 수행에 공덕이 있다면 이 수행 공덕으로서 당신을 향하기 바랍니다. 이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분한테 탁발이 갔을 때 이렇게 보시를 하면, 음식을 보시하면은 축원을 해줬습니다. 나의 모든 수행 공덕이 여기 담겨서 이분에게 어마어마한 많은 보시 공덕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대가 원하는 것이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그대가 원하는 것이 뜻보다도 더욱더 훌륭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수보리 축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보리의 축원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받을 존재 가운데 가장 으뜸이신 분, 최상의 님이다. 이랬습니다. 자애명상으로서 가장 평화로운 삶, 다툼이 없는 삶을 살면서 이 다툼이 없는 삶으로서 최상의 공덕을 일으켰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직업을 가지고 삽니다. 각자의 직업으로서 내가 뭔가를 해주고 상대에 필요한 것을 주고 상대에게서 받고 삽니다. 그러면은 내가 주는 것이 상대방의 최상의 복을 이룰 수 있는 삶, 바로 수보리 장로의 삶입니다. 똑같은 행위에서 나에게 한 행위가 가장 큰 복을 받게 할 수 있을 때 내가 바로 모든 장로들의 으뜸인 수보리 장로가 되는 겁니다. 부처님 제자 가운데 후대의 사람들이 가장 1번으로 내세우고 싶었던 수보리 존자가 된다 이 말입니다. 진정한 부처님의 제자로서 살아간다 이 말입니다. 수보리 존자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한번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나를 만나러 온 사람, 내가 필요해서 온 사람에게 나는 정말로 수보리 장로와 같이 부처님의 제자와 같이 최상의 공덕을 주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 봅니다. 그래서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살펴봅니다. 수보리 장로의 게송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초암은 지붕이 잘 이어졌고 바람이 들이치지 않으니 쾌적하다. 하늘이여 비를 내리려거든 비를 내리소서. 나의 마음은 잘 집중되어서 해탈되었고 언제나 자, 비, 희, 사 용맹정진한다. 하늘이여 비를 내리려거든 비를 내리소서. 그렇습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인연들에서 우리는 모두 수보리 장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쑤부띠와 같이 평화로운 삶을 사는 최상의 님이 되고 만나는 모든 존재들에게 최상의 공덕을 주는, 최상의 공덕을 일으키는 그런 소중한 인연으로 살아가는 수보리 장로, 수보리 존자와 같은 삶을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날이 되기를 거듭 거듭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